쿠폰 경제, 나라 경제 찢어버리려는 실험입니다. 이재명이 또 한 번 뿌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엔 바우처입니다. 소비 쿠폰입니다. 그럴싸한 이름을 붙였지만 결국은 세금 뿌리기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정책은 한마디로 말해서 국가가 빚을 내서 단기 소비를 유도하자는 겁니다. 그걸 뭐라고 부르느냐? 바우처 경제, 쿠폰 경제, 듣기에는 따뜻해 보이죠. 서민에게 도움을 주는 복지 정책처럼 포장됩니다. 하지만 본질은 단기 쇼핑 장려입니다. 그것도 국가 재정을 태워서 말이죠. 생각해 봅시다. 코로나 시절에도 소비 쿠폰 나왔습니다. 외식 쿠폰, 여행 쿠폰, 농산물 할인 쿠폰. 그때 자영업자들이 잠깐 숨은 돌렸죠. 그런데 그게 얼마나 갔습니까? 일회성 효과였습니다. 지속력 없었습니다. 문제는 그 돈이 전부 국가의 빚이었다는 점입니다. 오늘 백 원을 빌려서 당장의 소비를 살릴 수는 있겠죠. 근데 그 빚을 삼십 년 뒤에 누가 갚습니까? 그때 인구가 두 배로 늘어날 수 있다면 그나마 나은 판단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대한민국은 그 반대입니다. 삼십 년 뒤 우리는 인구 절벽을 맞이합니다. 출생률은 세계 최저, 노령 인구는 세계 최고. 그 말은 똑같은 백 원이라도 미래 세대는 두 배, 세 배의 부담을 져야 한다는 겁니다. 이게 지금 우리가 마주한 현실입니다. 그런데도 이재명은 돈을 더 뿌리자고 합니다. 경제는 신뢰로 움직이는 것인데 신뢰를 포기하고 선심성 정책으로 표만 보려 합니다. 게다가 이번엔 더 위험한 게 따라붙습니다. 무슨 말이냐? 바로 배드뱅크입니다. 백삼만 명의 부실 채무자 그 빚을 한꺼번에 덮어주는 방식으로 국가가 이자를 대신 부담하고 상환을 유예하고 최종적으로 일부는 탕감까지 해주는 시나리오입니다. 말은 좋습니다. 재기를 돕는다, 사회적 연대다, 빚의 고리를 끊자. 하지만 이 방식은 도덕적 해이를 부추깁니다. 어차피 나라가 도와줄 거야. 신용 망가져도 괜찮아. 이런 인식을 퍼뜨립니다. 그게 뭘 무너뜨리냐고요? 바로 금융 질서입니다. 바로 시장 신뢰입니다. 이건 진짜 위험한 게임입니다. 국가가 개인의 채무 리스크를 함부로 떠안는 순간 이 나라는 좌표 없는 실험실이 됩니다. 더 큰 문제는 이런 정책을 실현할 경제부총리가 아직 없다는 점입니다. 아, 정부 출범 몇 년 차인데 경제 컨트롤타워가 비어 있다는 것. 그건 국가 시스템의 부재입니다. 그건 무능입니다. 그건 방치입니다. 이준석은 말합니다. 국가 경제는 실험이 아니다. 돈을 뿌리는 속도가 아니라 신뢰를 쌓는 속도가 중요하다.
정답입니다. 한 줄로 정리되죠. 이재명은 속도전, 이준석은 신뢰전. 자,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정치인의 경제관을 지지하시나요? 지금 바로 댓글에 숫자만 남겨주세요. 이재명식 바우처 경제가 맞다. 일단 살리고 보자. 이. 이준석식 구조개혁이 맞다. 미래를 생각해야 한다. 삼. 두 사람 다 틀렸다. 제삼의 해법이 필요하다. 사. 아직 모르겠다. 좀 더 지켜보겠다. 일, 이, 삼, 사 중 하나만 댓글로 남겨주세요. 댓글 숫자가 많아질수록 유튜브 알고리즘이 진실을 더 많은 사람에게 퍼뜨려줍니다. 자, 다시 돌아가서 정리해보죠. 이재명은 국가 경제를 복지 실험실로 쓰고 있습니다. 바우처 정책? 일회성입니다. 단기 효과입니다. 장기적 신뢰를 구축하지 못합니다. 배드뱅크? 위험합니다. 시장 질서를 흔듭니다. 금융기관의 판단을 무력화시킵니다. 이준석이 강조한 건 지디피 대비 부채 비율도 아니고 실질이자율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누가 그 빚을 갚느냐, 한 사람당 얼마를 떠안느냐, 그걸 봐야 한다고 했습니다. 정확합니다. 현실적입니다. 그리고 정치가 아니라 경제를 보는 눈입니다. 국가가 해야 할 일은 표를 사는 게 아닙니다. 지속 가능한 시스템을 만드는 겁니다. 이준석은 백 원을 쓰더라도 그 책임이 합리적으로 분배되도록 설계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정치인은 돈을 쓰는 사람이 아니라 책임을 나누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국가 부채는 결국 미래 세대의 세금입니다. 이 말 한 줄이 이준석이 왜 정치인 중에서도 이례적인 인물인지 보여줍니다. 누군가는 국민에게 쇼핑카트를 들게 하지만 누군가는 국민에게 계산서를 보여줍니다. 이준석은 후자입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우리는 어떤 나라를 원합니까? 당장의 선심? 아니면 미래의 설계? 정치는 결국 신뢰입니다. 신뢰는 숫자가 아니라 철학으로 쌓입니다. 그리고 이준석은 그 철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